안녕하세요. 영양사 시험에 합격한 입니다. 어, 제가 식품영양학과를 졸업했는데 그래도 졸업하고 나서 자격증 하나는 필요하지 않나 싶어서 식품영양학과에서는 영양사 시험이 가장 대표적이기도 하고 이후에 영양사로 활동하기에도 필요한 자격증이기 때문에 식품영양학과를 졸업한 사람으로서 영양사 자격시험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공부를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되는데 졸업한 지도 오래되고 해서 공부를 혼자 하기는 좀 힘들었는데 이런저런 인터넷 강의를 보다가 EDUPD 시강을 듣게 됐는데 마음에 들었어요, 강의가. 그리고 프로모션이 있어가지고 더 확실히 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직장이 있다 보니까 일과 공부를 병행하기에 시간적으로 많이 여유가 없었어요. 한 삼 개월 정도 잡고 했는데 혼자 공부는 아무래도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에듀피디를 통해서 인터넷 강의를 도움을 받으려고 시작을 했고, 어, 공부할 때는 기본 강의를 먼저 우선 한번 듣고 그 다음에는 문제풀이 위주로 했습니다. 공부 방법하고 좀 중복되기도 하는데 기본 강의를 기본적으로 듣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를 할 때 일단 처음 문제를 풀 때는 내가 맞췄던 문제라고 하더라도 확실히 알지 못하는 문제는 체크를 해두고 그 다음에 틀린 문제는 오답 노트를 해서 반복 교육을 했습니다. 공부에는 아무래도 반복만큼 좋은 방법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일과 공부를 병행하다 보니까 일이 바쁠 때는 공부에 살짝 소홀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아무래도 좀 느슨해지기도 하고 공부가 힘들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게 슬럼프라면 슬럼프라고 할 수 있는데 공부하는 기간을 길게 잡지 않았기 때문에 이 기간 안에 강의를 최대한 많이 들으려고 노력을 했고 공부가 잘 안 될 때는 강의만 듣는 걸로도 이렇게 시간을 때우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는 오히려 도움이 됐습니다. 어, 영양사 시험에 관련된 과목을 전반적으로 강의해 주신 홍종훈 교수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EDUPD 수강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미 어떤 시험에 도전하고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합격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혼자 공부하면은 아무래도 힘이 달리는 경우가 있는데 에듀피디와 함께 한다면은 반드시 성공할 거라고 믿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에듀피디를 적극 활용하시면 반드시 합격할 거라고 기대합니다. 열심히 하세요.